네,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 금빛 명상 세 시 반 정도가 넘어가는데요. 세 시 반, 공세 시. 공일인의 문학 강의 어제 십구 호에 대한 거, 자기만이, 이, 자기만이 이렇게 확보할 수 있는 공간에서 하나의 그 창작, 작품 세계를 마음껏 사유사색하면서 그 결과 열매를 맺도록 하는 작업의 십구 호. 십구 호는 이 사람이 이제 홀이라고 그러죠. 홀. 네. 어쨌든 오늘 금빛 명상의 시작을 네, 민족의 자존 천부경을 통해서 함께합니다. 일시무실 적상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일적식거무 개화사 천이삼 천이삼 지삼 인이삼 대삼함 육생 칠팔구 우운삼사 아, 성환 오칠일 묘연 만왕만매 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명 인중천질 일종무종일이라 해서 이것을 예, 이 사람이 예, 아홉 자로 압축을 했는데요. 삼일인 사위시 오치팔호 삼일인 사위시 오치팔 하면 이렇게 되죠. 딱 보면 이렇게 삼일인 사유시 오치팔 딱 이거 이제 아홉 자가 되는 거죠. 삼일인 이걸 이제 민조시로 삼일인 사유시해 오치팔호 석한다, 분석한다. 오치팔호 어, 석해서 우리 섭리 합리해서 우리 본래 이 지구별 주인, 본래 주인 천자로서의 확인을 해보는 거죠. 삼, 사, 오, 육이 삼각형, 그 다음에 네모, 별, 이제 집 형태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또 압축을 하면, 예, 압축을 하면 삼, 사, 오, 육 생사초월이 된다.
예, 일단은 에, 복사골 예술제에서 어, 시낭송을 하는 사람이 에, 열 명으로 되어 있는데, 네, 그 예, 것을 어, 진도 나가봅니다. 에, 오늘 또 문득 어, 공예린 음, 거기에서 이제 떠오르는 에, 마디번호 어, 십팔 번까지 예, 청궁인 예. 합장을 하늘을 어린 황제 고려 달빛 돈 불이야 조성깃 이창원 법성육 부제는 단정학 도성빛 알캥이 동초시열입니다. 참나느냐 우리 한 사평화 화평을 노래해 오빛하늘 부천 정하늘 부천 베른의 음악 흐르는 고강 천재단 율려 선사유적에 용담수리꽃 활짝 피어난 수주문학관 시서화문예 진흥이원춤 엄지척 아야 허이여 호요 우유 흐흐흐 갈라진 남북을 잇는 나이 가나다라 어딜 가나 만바사하리 아자 착한 타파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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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사우사우 샤바이야 아프지마 어여일라 춤춰라 어요 어요요 우리 강아지 우유 불로유를 마셔라. 으 갈라진 남북을 잇는 아이가 융복합 통일장 십자 춤춘다. 어린 황제새 정신 챙겨세 뻐꾹 뻐꾹 육한 태극 이 봉처이심 집낼 심양 불꽃 심양왕의 안풍 뻐꾹 뻐꾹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융 이십사 갑진년 삼월 이십구일 금빛 예, 명상에 예, 이게 이제 지금 네 시 되어 가는 걸로 생각됩니다. 네, 에, 마치겠습니다.
황제 소나무 내가 이름 붙여 불러보는 황제 소나무 황제 뻐꾹 황제 뻐꾹 아하하하하 아하
예, 나레이터로 예, 나섭니다. 아침에 가면서 소나무 어, 나무의 그 표피가 그렇게 보이고, 네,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예, 본방 음, 한국 어, 문학방송에 그게 작가들의 보니까 단행본 음, 작가 베스트 삼십오 중에 이 사람이 들어가 있어서 어, 예, 확인합니다. 예, 이제 집에서 예, 오정구청 쪽으로 어, 가는 길이죠. 예, 길에 개나리꽃. 또 이번에 사월 십일에 이제 선거 있는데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서영석이, 그리고 국힘당의 김복덕. 예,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 아, 시소와 아, 진행위원회 식사 아, 시간. 예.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문학방송에 나와 있는 나오는 광고 더 제 식당에서 고종 오케스트라 어, 그 어, 사무실 앞에서 이게 지금 음, 목련꽃이 희한하죠. 바위에 예, 바위, 묵직한 바위에 웅장한 음, 모습. 예. 날씨가, 아, 하늘 날씨가 흐립니다. 예. 축구장 쪽으로 가면서 예. <laughs> <coughs> 대장 홍대선 홍보를 하는 어, 민주당 아니야 국힘당. 어. 음. 이게 지금 이제 송내 쪽으로 가는 것으로 보이는데, 예, 집에 돌아와서 예, 예, 돌아와서 다시 나가는, 지금 송내 쪽으로, 어, 송내 올마당 쪽으로 가는 송내 올마당에 공예린 작가.